안녕하세요, 바베큐요정입니다. 오늘 영상은 바로 최저가 스테이크와 최고가 스테이크 이 두 가지를 제가 비교해 볼 건데요. 최저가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호주산 부채살 백 그램당 이천백팔십 원에 주고 사왔고요. 최고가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같은 계열사인 에스에스지 마켓에서 드라이에이징된 채끝 한우를 무려 백 그램당 이만 육천사백 원, 무려 이만 육천사백 원에 주고 제가 사왔습니다. 부수적으로도 최저가 스테이크에는 식물성 버터인 마가린, 거기에 맛소금, 후추, 그냥 가-, 갈려져 나온 후추에 드라이 허브까지. 최고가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친한 동생이 라콩베트라는 프랑스에서도 아주 좋은 품질의 버터를 선물해 줬는데요. 그 버터를 사용하고, 그리고 트러플 소금 들어가고, 거기에 fresh herb, fresh 로즈마리가 들어가고, 마지막으로 네 가지 후추를 제가 직접 갈아서 넣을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고깃값만 봐도 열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. 지금 여기서 부수적인 재료까지 치면은 한 열네 배에서 열다섯 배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맛에서도 과연 열네 배에서 열다섯 배, 뭐 그 정도의 맛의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구워보고 직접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은 백 그램당 이천백팔십 원 이었던 이 부채살은 개인적으로 별로였어요. 차라리 이 호주산 부채살보다 미국산이 맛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소고기지만 양고기에 대한 약간 그런 남사, 냄새도 나고, 개인적으로는 호주산보다 미산이 훨씬 맛은 좋은 것 같아요. 비싼 백 그램당 이만 육천사백 원의 이 한우 채끝등심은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뭐 트러플 소금도 들어갔고 정말 질 좋은 버터도 들어갔고, 하지만 가성비를 따졌을 때 이게 맞냐 가격이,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고기가 아주 잘 익었잖아요. 이게 제가 코팅팬에 기름 없이 양면 일 분씩 굽고 사이드면이 좀 높아서 삼십 초씩 사이드면도 굽고 마지막에 버터로 이 분씩, 각 면당 이 분씩, 옆면 말고 윗면 아랫면만 이 분씩 해서 마지막 레스팅 오 분 정도 뒀는데 고기가 이렇게 잘 익었어요. 맛으로만 봤을 때는 열두 배 넘게 차이 납니다. 왜냐면 맛이 없고 아주 맛이 있어요. 맛이 없, 없다기보다는 그 호주산 특유의 그런 고기 냄새가 나고, 미국산이었으면 좀 덜했을 텐데 다른 부수재료도 훨씬 좋은 게 많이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맛은 가격의 차이만큼 더 나네요. 자, 제가 추천하는 가성비 가장 훌륭한 소고기 고르는 법, 바로 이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아랫등심, 새우살이 아주 두껍게 들어있는 아랫등심인데요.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 정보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올렸지만 저도 거기에 매우 동의하는 부분입니다. 일단 가격을 봤을 때 여기 보시다시피 백 그램에 칠천육백구십 원. 이 고기의 품질을 봤을 때 가장 훌륭한 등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기 새우살이 아주 큼지막하게 붙어 있고요. 코스트코에 가도 늘 이 부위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왜냐면은 등심을 윗등심, 아랫등심을 같이 팔기 때문에 어쩔 때 가면은 아랫등심이 없고 윗등심만 있을 때 있더라고요. 그때 저는 소고기는 그때 구매하진 않고 꼭 아랫등심이 있고 아랫등심 중에도 이 새우살이 아주 큼지막하게 박혀 있는 게 있을 때만 저도 소고기를 구매해서 먹는 편이에요. 당연히 좀 많은 양을 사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포장 잘하고 숙성도 집에서 숙성한다고 생각해서 좀 오래 먹는 걸 생각하면은 그래도 아주 훌륭해요. 이렇게 큼지막한 새우살도 있고 이 위쪽에 부위가 또 따로 떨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로스로 먹기는 약간 퍽퍽해서 혹시 로스를 드실 때는 좀 얇게 썰어 드시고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